불을 밝힐게요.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불을 밝힐게요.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와, 얘들아, 오랜만이네. 보고 싶었어.
누가 보고 싶었다는 거야? 야, 너희들은 이제 여기서 끝이야.
누가 그래?
나도 책에서 읽었다. 보통 이런 말을 하면서 상대방을 위협하지 않냐?
어라? 석류맛 쿠키랑 다크초코 쿠키까지 있네? 하나도 안 무섭지롱. 이번에도 우리가 또 이길 테니까.
그런 우리가 처음으로 힘을 합치기로 했다면요? 당신들이 우리 넷을 한꺼번에 상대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으아! 한꺼번에 달려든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간신히 이긴 것 같아.
여기서 포기할 거라고 생각했나요? 붉은 석류의 힘을 내리노니 모두 일어나세요.
<laughs> 해골이랑 친구 먹기 일보 직전이었어.
우와, 다시 놀 수 있는 거야?
이번엔 검을 놓치지 않겠다.
이래서는 끝이 없겠어. 난 이제 못해. 나도 지쳤어. 젤리 하나 만들 힘도 떨어졌다고.
어? 까마귀다.
까마귀가 왜 성안을 날고 있지?
다들 괜찮아?
블랙 레이즌맛 쿠키!
여긴 어떻게?
까마귀들을 보내서 지켜보고 있었어. 아무래도 너희가 걱정돼서 말이야. 우리 마을 쿠키들도 도와주고 싶다고 해서 데려왔어. 너희는 어서 어둠 마녀 쿠키한테 가. 퓨어 바닐라 쿠키가 같이 있을지도 몰라. 빨리 그 녀석을 구해줘.
정말 고마워, 블랙 레이즌맛 쿠키.
어딜 가려는 거죠? 당장 멈춰요!
딱 봐도 건포도빵을 싫어할 것 같은 녀석들이네. 혼 좀 내줄까?
<laughs> 라떼는 말야. 불을 밝힐게요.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내가 앞서가겠다!
퓨어 바닐라 쿠키를 찾았다!
쿠키를 유리병 속에 담다니 너무 잔인해. 진리의 빛이 퓨어 바닐라 쿠키에게 모여들고 있어.
이미 늦었다. 이 순간 얼마나 오래 기다려왔던가. 내가 세계의 새로운 주인으로 탄생하는 장면을 똑똑히 지켜보거라.
안 돼! 널 막을 거야!
불을 밝힐게요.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불을 밝힐게요.
용감한 쿠키, 감히 네가 나를 방해해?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냐? 영웅도 아닌 주제에?
나뿐만이 아니야. 모두 너에게 맞서 싸울 거야. 쿠키는 힘을 모을수록 강해진다고!
쿠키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 쿠키는 먹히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네 몸이 왜 바삭한지 아느냐? 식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지. 네 몸이 왜 달콤한지 아느냐? 설탕을 넣어 맛있게 하기 위해서지.
저게 무슨 소리야? 용감한 쿠키! 어둠 마녀 쿠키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지? 맞아. 거짓말이야. 쿠키는 그런 이유로 오븐에서 태어난 게 아니야.
아직도 말귀를 못 알아듣는구나. 쓸모없는 녀석들. 가장 어둡고 눅눅하고 눌어붙은 현실을 보여주마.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고국의 영이여! 내가 앞서가겠다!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고국의 영이여!
불을 밝힐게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불을 밝힐게요.
고국의 영이여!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고국의 영이여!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불을 밝힐게요.
간신히 여기까지 왔는데 소울잼을 다 모을 수 있었는데 이, 이 흘린 부스러기만도 못한 것들이 부숴줘라!
위험해! 안 돼!
이건
오, 우와! 아무데도 안 부서졌네.
다들 괜찮으신가요?
퓨어 바닐라 쿠키가 우리를 보호해준 거구나.
다행이다. 이번엔 모두를 지켜낼 수 있었어.
이럴 수가. 허무하구나. 내 명확하고 위대하며 완벽한 계획의 결말이 겨우 이런 것이었단 말인가?
어둠 마녀 쿠키님, 안타깝게도 제가 안전히 모셔가겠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지? 퓨어 바닐라 쿠키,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다.
블랙 레이즈마 쿠키! 마을을 배신한 저를 도와주러 와주셨군요.
뭐, 화가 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지만 나였어도 마을을 떠날 수밖에 없었을 거야. 바닐라 왕국을 되찾은 걸 정말 축하한다. 이제부터는 왕이라고 불러야겠네. <laughs>
왕이라... 사실 전 왕의 자리에서 물러날 생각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거지?
앞으로 이곳을 모두의 왕국으로 만들고 싶어요. 왕도 신하도 존재하지 않는 곳으로 말이에요. 버려진 마을에서 살던 쿠키도 오븐에서 탈출한 쿠키도 누구나 이곳에서 지낼 수 있어요. 어떤 맛 쿠키냐 상관없이 모두가 행복한 세상. 저는 그걸 버려진 마을에서 살고 나서 깨달을 수 있었죠.
맞아. 난 우리 마을을 좋아해. 가난했지만 서로 도우며 사이좋게 지냈지. 하지만 이곳에서 사는 것도 그래, 나쁘지 않아.
우리 마을 쿠키들이 더 큰 꿈을 그릴 수 있게 될 거야. 다들 어떻게 생각해? 여기서 새로운 쿠키생을 사는 건 말이야.
어, 난 거리 청소를 맡겼어. 빗자루질이 꽤 재밌는 것 같거든.
우와! 난 분리수거를 맡을래. 다양한 종이봉투를 보고 싶거든.
저, 퓨어 바닐라 쿠키 정말 괜찮은 거야? 어떻게 다시 찾은 왕국인데.
이제야 알게 됐는걸요. 원한다면 우리 모두가 왕도 영웅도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도 바로 그런 왕국에서 살고 있지 않나요?
맞아. 우리 왕국에도 왕은 없지만 모두 힘을 모아 멋진 왕국을 세웠어. 이게 쿠키의 방식이야.
그럼 넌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제겐 오래전에 해야 했던 일이 있어요. 전쟁 이후 헤어진 친구들을 찾는 일.
오, 고대 영웅 쿠키들을 찾아 나설 생각이구나.
맞아요. 행복할 때나 슬플 때나 늘 함께했던 친구들. 지금 이 순간 유난히 보고 싶어지네요. 저 여러분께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어둠마녀 쿠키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제가 같이 지내면서도 알아채지 못한 비밀이 무엇이었을까요? 그 쿠키가 무엇을 보았길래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여러분께서 알아봐 주실 수 있나요?
그래, 좋아. 어둠 마녀 쿠키가 우릴 위협하는 이유를 밝혀내고 말겠어. 쿠키들이 만든 행복한 세상을 우리가 꼭 지킬 거야.
고맙습니다. 함께했던 시간은 영원히 잊지 않을게요. 모두들 언제나 처음처럼 바삭하기를.
이럴 때일수록 겸손해야겠죠.